달러구트 꿈 백화점 7장 Yesterday 벤젠고리. 금요일 이른 아침, 반지 하나 다름없는 허름한 원룸. 남자는 퀭한 모습으로 컴퓨터 모니터와 창 밖을 번갈아 보고 있었다. 그는 오래되어 녹슨 방충망까지 모두 열어제껴 아침 공기를 크게 들이마셨다. 그리고 정신을 차리기 위해 마른 얼굴을 두 손으로 비볐다. 창밖에는 어느덧 출근하는 사람들로 하나 둘 채워졌다. 모두 하나같이 말끔한 차림으로 자신의 목적지로 향하고 있었다.
아, 나는 어디로 가고 있는 걸까? 음악한답시고 틀어박혀서 작업한 지 벌써 8년이 지났는데 재능이 없는데 꿈만 큰 건가?
그는 가수가 되고 싶었다. 그 외 꿈은 생각해보지도 않았다. 그러나 아주 어렸을 때 들어간 작은 기획사에서 데뷔를 앞두었다가 무산되고 시간이 흘러 어느새 30살을 앞두고 있었다. 지금은 아르바이트를 전전하며 하루 생계를 겨우겨우 꾸려가고 있었다. 작곡학원도 다니고 악기도 마련하고 좋은 컴퓨터로 작곡 프로그램을 써보고 싶으나 모든 것을 갖추기엔 생활비가 턱없이 부족했다. 그저 중고 컴퓨터를 얻어 주먹구구식으로 작업을 하는 것이 최선이었다. 그래도 최근 SNS에 꾸준히 올린 노래 영상 중 하나가 반짝 주목을 받아 꽤나 큰 기획사에서 오디션이 제안이 들어왔다. 하지만 돌아온 답은 그를 다시 출발선으로 돌려놓았다.
자기 색깔이 희미하네요. 자작곡을 만들어 보는 것은 어떤가요? 기회를 한 번 더 드릴 테니까 오디션은 그때 보기로 합시다.
그래서 남자는 자작곡을 만들기 위해 밤을 새며 작업을 하고 있던 것이다. 하지만 이제 시간은 부족한데 마음에 드는 곡이 도무지 나오지 않았다. 딱 귀에 꽂히는 멜로디 하나만 있으면 되는데 그게 당초에 떠오르지 않았다. 창밖의 출근하는 사람들을 모티브로 멜로디를 엮어보기도 했지만 그는 그들처럼 직장에 출근을 해본 적이 없기에 느낌이 영 살지 않았다. 영감이 필요했다. 온갖 생각으로 마음이 답답해진 그는 작업 프로그램을 전부 닫아버리고 검색 포털창을 켰다. 그리고 아무 말이나 검색하기 시작했다. 마음이 답답할 때.
삶이 막막할 때 재능이 있는지 없는지 알아내는 법. 물론 원하는 답을 얻을 수 없었다. 그는 다시 검색창을 열어 검색했다. 영감, inspiration, 창조적인 일의 계기가 되는 기발한 착상이나 자극이라는 뜻이 나왔다. 그가 얻고 싶지만 얻지 못한 것이다. 그는 지푸라기라도 잡는 심정으로 다시 검색했다. 영감 얻는 방법. 수많은 검색 결과가 나왔다. 남자는 졸음에 무거워진 눈꺼풀을 들어올리며 스크롤을 내렸다. 그러던 중 한 페이지가 눈에 띄었다. 꿈에서 영감을 얻은 천재들. 비틀즈의 폴 맥카트니는 꿈에서 Yesterday를 작곡했다고 한다. 그는 꿈에서 깨자마자 잊기 전에 피아노로 그 멜로디를 연주했다. 그가 걱정스러웠던 점은 자신이 이미 들어봤던 곡을 무의식 중에 작곡한 것으로 착각한 것은 아닌지였다. 그래서 그는 한 달 동안 다른 음악가들을 찾아다니며 이 곡을 들은 적이 있는지 물어보러 다녔다. 그리고 아무도 들어보지 못한 곡이었다는 것을 확인받았다. 그렇게 Yesterday라는 불후의 명곡이 그의 꿈속에서 완성된 것이다. 독일의 화학자 케쿨레도 꿈에서 벤젠의 구조를 생각해냈다. 꿈에서 그는 자신의 꼬리를 물고 있는 뱀을 보았고 그를 통해 분자구조가 직선이 아닌 고리 모양일 수도 있다는... 이전부터 감기던 눈꺼풀이 더욱더 무거워졌다. 글에 집중하고 싶었지만 몰려오는 졸음에 그는 결국 컴퓨터 앞에 엎드려 잠에 들었다. 잠에 드는 순간까지 멜로디만 생각하여 그의 머릿속은 수많은 음표로 소용돌이쳤다. 머릿속에 맴도는 몽롱하고 먹먹한 멜로디 소리와 함께 그는 잠에 빠져들었다. 페니는 잠깐 은행 업무로 자리를 비운 웨더를 대신하여 프론트를 맡고 있었다. 이제 나름 경험이 쌓여 혼자서도 프론트를 지킬 수 있다고 자신만만하던 페니는 불과 30분 만에 진땀을 빼게 되었다. 한 남자 손님이 난처한 꿈을 계속 요청하였기 때문이었다.
제발이요. 저도 영감을 얻는 꿈을 주세요. 왜 비틀즈와 케쿨레는 영감을 얻는 꿈을 얻었는데 저에게는 그런 꿈을 팔지 않으시는 거죠? 아, 너무 비싼가요? 손님, 정말 그런 꿈은 없습니다. 비틀즈와 케쿨레는 들어보지도 못한 이름이고요. 손님께 팔기 싫어서 없다고 하는 게 아니에요.
페니는 아무리 브로슈어를 찾아도 손님이 요청하는 꿈을 찾을 수가 없자 이내 각 층의 매니저에게 도움을 요청하기까지 했다. 그러나 영감을 얻는 꿈에 대해서 아는 사람은 한 명도 없었다.
저는 평생을 꿈 판매원으로 일해서 제가 모르는 꿈은 없습니다. 손님이 말씀하신 꿈은 확실히 없습니다.
비고 마이어스가 단호하게 말했다.
어머나, 그런데 손님 안색이 너무 안 좋으세요. 잠을 안 잔 지 얼마나 되셨죠? 한 48시간 정도? 어머나! 아이고, 손님은 잠부터 푹 주무셔야 돼요.
그때 외근을 갔던 달러구트가 가게 안으로 들어왔다.
무슨 일인가? 왜 모두 1층에 모여있지?
페니가 자초지종을 설명했다. 그러자 달러구트는 곰곰이 생각을 한 뒤 손님의 안색을 살폈다. 그러곤 손님의 손에 무언가를 쥐어주었다.
손님, 이게 필요하실 수도 있겠군요. 나가는 길에 꼭 드세요. 오, 이게 영감을 주는 꿈인가요? 글쎄요. 그럴 수도 있고요.
방금 전까지 축 처져 있던 남자는 기쁜 표정으로 달러구트가 준 것을 소중히 두 손으로 감싼 채 가게를 나갔다. 남자는 너무 깊은 잠에 든 바람에 시간이 훌쩍 지나가 버린지도 몰랐다. 불편한 자세로 잠이 들어 목이 뻐근했지만 간만에 숙면을 취했더니 머릿속은 개운했다. 그리고 어지럽게 뒤섞여 있던 멜로디가 어느새 깔끔하게 정리되어 머릿속에 흐르고 있었다. 남자는 그 멜로디를 피아노로 옮겼다. 자신이 알고 있던 멜로디인지 꿈속에서 들은 것인지 남자는 알 수 없었지만 잊기 전에 기록해야 한다는 생각으로 곡을 완성해갔다. 마음에 쏙 들었다. 어서 다른 사람에게 들려주고 싶었다. 내일 오디션은 바로 이 노래를 다른 사람에게 처음으로 들려주는 첫 공연이 될 것이다. 시간이 꽤 흐른 후 남자는 꿈 백화점에 다시 모습을 나타내었다. 그는 달러구트를 찾아와 인사를 하였다.
감사합니다. 그때 주신 꿈 덕분에 마음에 쏙 드는 곡을 완성할 수 있었습니다. 사람들도 좋아해서 이번 주에 녹음까지 하게 되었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손님, 제가 아니라 손님 본인에게 감사하셔야 할 거예요. 네? 제가 드린 것은 꿈이 아니었습니다. 그저 잠을 잘 자게 하는 숙면 캔디였어요. 그 멜로디는 원래부터 손님 머릿속에 있었습니다. 정말요? 영감이란 것이 아무것도 없어도 한순간 툭 하고 나오는 것 같죠? 영감은 수많은 고민의 시간에서 비롯된답니다.
바로 손님은 답이 나올 때까지 충분히 고민을 하신 거죠. 숙면은 생각을 정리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그러니까 오래 음악을 하고 싶으시면 일하신 만큼 잠도 많이 자주세요. 그런가요? 아, 그래도 정말 감사합니다. 이 모든 게 다 감사해요.
달러구트가 겸손하면서도 흐뭇한 표정으로 남자를 쳐다봤다. 그러다 문득 무엇이 생각나는지 남자에게 물었다.
손님, 정 감사하시다면 손님의 이야기를 꿈으로 만들게 해주실 수 있는지요? 실력 있는 꿈 제작자와 함께 구상 중인 작품인데 타인의 삶이라는 이름으로 체험판을 먼저 출시하려고 합니다. 손님만 괜찮으시다면 손님의 이야기로 샘플을 만들어 볼까 해서요. 재밌겠는걸요? 좋습니다. 제가 도움만 된다면 써주세요. 허허허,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는 달러구트와 기분 좋게 대화를 조금 더 나눈 뒤 마음에 드는 짧은 꿈 두 개를 골라 가게를 나섰다.
저분도 조만간 단골이 되시겠어요? 눈꺼풀 저울 하나를 더 준비해야겠네요. 그래. 페니, 웨더가 좋은 업체를 알고 있을 테니 한번 물어보렴. 아, 그리고 하나 더. 야스누즈 오트라에게 연락 좀 해주겠니? 예전에 이야기했던 제품 라인, 이제 제작을 시작해달라고 말이야. 드디어 좋은 샘플이 들어왔다고 전해주면 무척 기뻐할 거야.